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신민준 기자입니다. 오늘은 보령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령의 모태는 1957년 서울 종로 5가의 김승호 회장이 설립한 보령약국입니다. 회사 이름이기도 한 보령은 김승호 회장의 고향이기도 한데요. 1963년 보령약품을 세우고 제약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보령은 1964년 첫 제품인 오렌지 아스피린을 출시한 뒤 1966년 2월 사명을 보령제약으로 바꿨습니다. 보령제약은 2020년 9월 보령제약의 일반 의약품 판매 부분을 보령 컨슈머 헬스케어로 분리했는데요. 보령은 2022년 4월 CI를 변경했고 사업 영역을 확대하기 위해 회사명의 제약을 없앴습니다. 보령은 1988년 코스피 시장에 상장했는데요. 보령은 국산 신약 제15이자 국산 최초 고혈압 치료제 카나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령은 현재 김승호 회장과 김은선 보령홀딩스 회장에 이은 오너 3세 김정균 대표가 이끌고 있는데요. 김 대표는 보령의 최대 주주인 보령홀딩스 대표이사를 겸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미시간대 산업공학과를 졸업하고 중앙대 의학식품대학원에서 사회행정 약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김 대표는 미국 삼정 KPMG에서 근무하다가 2013년 11월 보령제약 전략기획실에 입사했습니다. 김 대표는 2019년 보령홀딩스 대표에 선임됐고 2022년 보령 대표이사 사장에 올랐습니다. 김 대표는 보령의 파트너사인 미국 우주기업 액시엄스페이스의 이사회 이사도 맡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흔치 않게 우주 헬스케어 사업을 확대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우주 헬스케어 사업이란 우주 관광 시대에 대기권 밖에서도 인간이 정신적, 신체적 상태의 변화에 대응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을 얘기하는데요. 우주 진출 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면서 장기적으로 전망이 밝은 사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령의 대표 제품은 고혈압 치료제 카나브 패밀리인데요. 카나브 패밀리는 올해 들어 반기 매출 기준으로 처음으로 700억 원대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카나브란 국산 최초이자 유일한 엔지오텐신 2 수용체 차단제 계열 고혈압 치료제를 말하는데요. 카나브는 국산 신약 제15호기이기도 합니다. 보령은 1992년 안지오텐신 계열 고혈압 신약 개발을 위한 프로젝트를 통해 6년간 후보물질 탐색 기간을 거쳐 1998년 최종 후보물질을 도출했는데요. 이후 보령은 총 18년간의 개발 기간과 500억 원의 투자금을 바탕으로 2010년 9월 식약처로부터 신약 품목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보령은 2011년 3월 국내 시장에 카나브를 처음으로 선보였는데요. 출시 첫 해인 2011년 매출 100억 원을 돌파한 카나브는 안지오텐신 차단제 계열 혈압 강화 단일제 부분에서 줄곧 처방액 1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나브는 고혈압 치료제 가운데 가장 많은 임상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보령은 최근 임상 연구를 통해 카나브의 단백뇨 감소, 적응증 추가와 사용 연령을 확대했습니다. 보령은 카나브를 통해 뇌졸중 환자의 뇌졸중 재발 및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하는 효과도 있다고 확인했는데요. 카나브 패밀리의 국내 원외 처방액은 지난해 1,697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체 매출의 약 20% 비중을 차지합니다. 보령은 카나브 패밀리의 제품군을 기존 7개에서 11개로 확대하는 그레이트 카나브 전략을 펼치는데요. 보령은 카나브 플러스, 듀카브, 투베로, 듀카로, 아카브, 듀카브 플러스 등 총 7종의 카나브 패밀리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카나브의 물질 특허가 지난해 2월 만료됐지만 제네릭이 출시되지 않고 있는 점도 보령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보령의 카나브의 원료 의약품인 피마사르탄을 자체 생산하고 있는 데다 수입 원료 상승과 더불어 위탁 생산 등 비용이 적잖게 소모돼 수지타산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카나브의 주성분인 피마사르탄은 혈압 증가에 관여하는 안지오텐신2 수용체를 차단해 안지오텐신2가 수용체와 결합하는 것을 막아 혈관을 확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피마사르탄은 제조 과정이 매우 까다로운 만큼 안정적인 생산까지 상당한 노하우 축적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울러 카나브가 제네릭으로 가치가 있으려면 듀카브까지 제네릭 제조가 가능해야 되는데요. 보령은 듀카브 특허 방어에도 성공하고 있습니다. 보령은 지난해 말 듀카브와 관련된 특허 무효 소송 등에서 승소했는데요. 보령은 내년까지 카나브의 매출을 연매출 2천억 원 달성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보령은 항암제 사업에서는 레거시 브랜드 인수 전략을 펼치면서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보령의 지난해 항암제 매출은 전년 대비 35.1% 증가한 2,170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보령의 항암제 매출은 2019년 798억 원, 2020년 854억 원, 2021년 1,001억 원, 2022년 1,606억 원, 2023년 2170억 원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령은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릴리로부터 2020년 항암제 젬자, 2022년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알림타의 국내 권리 일체를 인수했는데요. 보령은 자사 영업 마케팅 경쟁력을 활용해 인수한 품목들의 처방 확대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젬자는 지난해 매출 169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55% 성장했는데요. 젬자는 올해 상반기 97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림타는 지난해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해 226억 원의 매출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보령의 레거시 브랜드 인수 전략은 단순 제품 인수에 그치지 않고 특허가 만료된 오리지널 제품의 새로운 성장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보령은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서 인수한 의약품을 개선하고 새로운 성장 발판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젬자의 경우 지난해 본격적으로 보령에서 자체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보령은 젬자와 관련해 희석이 필요한 기존 분말 형태에서 액상조로 편의성을 개선했는데요. 이를 통해 임상 현장에서 수요를 충족함은 물론 분말 제제 희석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염을 예방했습니다. 보령의 항암제 이피에스주와 보령 에피루비신 염산염주의 약가가 조정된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꼽힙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약제급여 품목 및 급여 상한 금액표 일부 개정을 통해 지난달 이피에스주와 보령에피루비신염산염주 두 품목에 대한 약가 인상 조정됐는데요. 이피에스주와 보령에피루비신염산염주란 악성 림프종, 폐암 등 다양한 암종의 치료에 쓰이는 필수 기초 항암제를 말하는데요. 해당 성분의 의약품 중 현재 생산 중인 제품은 보령 제품이 유일한데요. 두 품목 모두 매출 원가율이 100%를 넘어서지만 보령은 해당 제품의 공급 중단 시 고통을 받을 환자들을 위해서 열악한 채산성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생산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보령은 항암제 신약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보령은 암세포의 주요 성장 조절인자 PI3K 감마, PI3K 델타, DNA PK를 동시에 3중 저해하는 계열 내 최초 항암제 BR101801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신약은 치료 후 재발 또는 불응하는 말초 T세포 림프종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신약은 지난 2022년 10월 미국 식품의약품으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됐습니다.
이 신약은 지난해 8월 국내 식약처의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도 지정됐는데요. 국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으면 식약처의 조건부 허가를 통해 임상 이상 완료 후 품목 허가를 받을 수 있는 만큼 제품의 조기 출시가 가능합니다. 보령은 내년 상반기 내 이 신약의 국내 임상 이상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보령은 연결재무제표 기준 지난해 매출 8,596억 원, 영업이익 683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보령의 올해 매출은 1조 원을 넘길 전망입니다. 증권가에서는 1조 371억 원을 예상하는데요. 올해 3분기 누적 매출은 7,600억 원입니다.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559억 원으로 전년 수치를 넘길 것이 유력한데요. 보령의 리스크 요인으로는 우주사업이 꼽히는데요. 이에 대해 보령은 우주사업에 대한 불안감은 크지만 조금만 믿고 기다릴 경우 성과를 반드시 가져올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상 보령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